왜 이렇게 칙칙해, 이거. 아, 참, 진짜. 이런 거는 안 무섭지, 솔직히. 야, 오른쪽에도 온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주운 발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거의 무한탄창인데? 다리부터 쏘라고요? 왜요? 가오 떨어지게 우리가 꼭 다리로 쏘고 그렇게 살아야돼? 아 그래요? 다리랑 팔만 쏘면 탄을 아낀다고? 아 그래? 내가 멍청한거였군 수트 플라즈마 커터 데미지 다리랑 팔이 본체라고 어이가 없노 음, 벌레가 그런다냐. 존나 김. 읽고 싶지 않고요. 바스야 we <놀람> c a 습니다 바스티아 님이 데드스페이스 무섭다는데 별로 안 무서운데요? 나 지금 잠자면서 하고 있음 이게 게임이고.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아, 그래요? 벌레 조정할 때 팔다리? 아, 어, 뭐야. 그런 개념이라고? 하나도 안 무서운데요. 나 지금 자면서 하고 있어. 바스야 님이 하도 이거 무섭다, 재밌다, 재밌다 해 갖고 내가 리마스터 사 왔는데 야, 이거 뭐 수면 게임이구만 이거. 이거 게임이 아니야, 이건. 수면 게임이야, 수면 게임. 자면서도 하겠구만 이거. 팔 자. 이야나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돌아버리겠네. 오야! 일어나지 마. 씨. 일어나지 마. <laughs> 아. 아, 미치겠네. 근데 내가 머리가 안 좋은 건가? 아이씨. 기억이 안 나요. 이거 게임 했는데 예전에 머리만 커지, 이거 쓸모가 없어요. 이거 여러분들 다리부터 아, 나 근데 못 쏘겠어. 무서워서 나 아, 무서워. <laughs> 와. 시스템 리스타트 컴플리트. 아 y 돌아버리겠네. Maintenance 트램이 오운데오오 Oh. 야 너네 뒤졌다. 친구 두명 모였고요 야 같이 가자 뭐야 왜 혼자 가 <목소리도> <목소리도> 이 새끼 해먼도 이 새끼 뭔가 이상한데 이 새끼가 나쁜 새끼구만 딱 생긴 거 보니까 이제 외모 외모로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딱 봐도 여러분들 그 뭔가 보이죠 뭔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딱 각이 보인답게 이거 이 새끼 이제 저 새끼부터 일단 제부터 끝내면 게임 끝 아니요? 내가 볼 때는 우리가 이거 조사하는 게 전마 저 놈이 이제 이 회사 소속 이제 비밀 없애려고 이거 우리 끌어들이려는 거예요. 이거 뭐 때문에 이렇게 된지 확인하고 뭐. 야와 근데 나 그거 존나 무섭네. 저 뛰어올 때 미쳤네. 와나 뛰어올 때 님들 봤음? 아니 근데 이 엘리베이터 이게 마음에 안 든다니까 이거 왜 여기가 뚫려 있어? 대놓고 들어오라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나 여기만 보고 있는다. 오야 봤음? 봤어? 방금? 봤음? 야, 근데 쟤한 마리만 있으면 그냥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기다려봐. 뭐야. 야, 솔직히 한 마리는 안 무섭다. 의발이도 아니고. 저런 건 그냥 잡죠. 내가. 어어어오지마 아이씨. 아유. 야문 앞에 있지좀 말아라. 문 앞에. 아, 이놈들. 야다 쳐요, 이거. 얼굴 다쳐. 아, 문 앞에 서 있으면 애들아. 아, 참 진짜 멍청하네. 딱 이제 누가 문 열면 딱 어? 옆에 서 있고. 어, 이런건 안무서워 오 야, 야 야, 아니아니 <laughs> 아니, 나는 이거이게죽때마이뭐기기기이는이상한바이올린 같은 소이나잖아요그이서 한 마리 잡았는데 뭔 소리고 하고 뒤돌아봤는데 <laughs> 아니 <laughs> 이악.. 이악 물고 귀여워네 마치 나한테 이제 복수를 꿈꾸는 이제 천반신님인 줄 알았어 어? 야거 여기 다시 돌아왔는데? 아이작, we made it to the bridge. It's there's no survivors. Daniel s is trying to get into the command computer. 야 집에 가자. 야 아까 그 타고 온그 그거 보트 그거 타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집에 가자 이제 많이 했다 이제 아 씨발 뭐야. 조금 왜 저러냐? 아서 도와달라고? 너한테 다 갔을 것 같은데? 굳이 내가 저기를 가야 되나? 또나나 나, 낚시하려고. 야야야야야! 야 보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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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마!

얘왜다리아프냐얘다리가왜 왜 이래요? <목소리> 야, 이놈도 변한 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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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보고 있어 왼쪽 보고 있어뭐 야, 야, 오, 씨발 벌써 죽었는데? 오! 야, 전마도 이제 변하겠네. 오, 뭐야. 오, 이게 뭐야 야, 야, 야! 야! 와 아이작, w h a t 얘네 둘만 존나 꿀바네 와, 진짜 이거 스토리 짜증나네 저새끼 둘이 죽을 존나 빠네요. 아 참. 나 기분 팍 상했어. 와 근데 데스페이스 존나 재밌다. 오늘 쉬고 끝까지 달리고 싶다. 존나 재밌네. You're closer to medical. You can double back and cut through maintenance. Find the captain's body and get his rig. With his codes, we. What was that? Chen? 아, 존나 무섭네. 다카님, 첫발심이일 갔다 온다. 아니다. 연차 쓴다. 어떻게 생야 할까? 슈퍼, 나연차 근데 두개 남았어. 너무 재밌고, 근데. 끝나 재밌네. 일 갔다 일 갔다 오는 게 답이 그래야 되겠지 야 근데 이거 존나 재밌네 여러분들 아 너무 무섭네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그렇게까지 많이 무서운 건 아니고 아 흥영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 재밌으라고 나좀 그렇게 해주는 거지 하나도 이건 뭐 이제 졸리나 이제 너무 게임이 쉬워갖고 화장실 이런데 꼭템 있죠? 야, 진짜 너네 이런 데서 화장실 볼일 본다고? 야, 오줌 싸다가 오줌 들어가 갔다. 들어가 갔어. 오줌을 뭐 잘못 튀면은 이거 뭐 빠따 들고 갖고 존나 때린는 거. 야, 엘리베이터 이렇게 생겨야지. 아, 존나 믿음직스럽네. 아, 참. 아까 그 엘리베이터는 뭐그 딱으로 생긴 거예요. 야, 이거지. 아까 너무 짜증났어요 아니, 이렇게 생겨야지. 간이 막 콩닥콩닥 해 갖고 이걸 죽을 뻔했면 진짜. 아, 참. 언제나 들어올까? 뭔 느낌인지 알죠, 여러분들. 아 그래요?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질차 부탁드리고요. 저이랑 똑같은 스토리인가봐요, 여러분들. 저는 데드 스페이스가 기억이 안 납니다. 아, 너무 오래 되었고 내가 그 중간에 한 게임만 한3천개될 거예요. 아, 기억이 아예 안 납니다. 그런데 아우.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딱 했는데 정말 재밌고요. 내일 나오는데 오늘 풀렸어요. CD 하시는 분들 풀렸고 여러분 정말 재밌었습니다. 제가 근데 오늘 일 가야 돼 갖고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내일 만나요. 내일 4시부터 7시까지 할게요. 내일 만나요. 고맙습니다. 정말 고마워요.